응? 다 철거됐는데 여기 큰 모델하우스가 철거된 자리인데 여기 한 마리 지내고 있네요. 여기 엄청 많은 고양이들이 살았던 곳입니다. 열댓 마리 살았어요. 혼자 있네. 매화야, 자고 있었어? 응, 귀여워. <laughs> 매화야. 매화 사료 조금 남았네. 좀만 채워주고 가겠습니다. 여기 또 맛있는 것도 주셨네. 이거 많이 먹었구나. 매화 먹을 거 부족할까봐 좀만 채워주고 갑니다. 매화야, 매화야, <laughs> 매화야, 아저씨 갈게. 배고픔 먹어. 응. 혼자 지내던 아이인데 이쪽에서 아예 자리 잡고 계속 지내고 있네요. 상태가 좀 안 좋았었는데 아빠냥입니다. 아빠냥이. 제가 댕댕이라고 불렀던 그 친구 아빠냥인데 이쪽에서 밥도 먹고 잠도 자나봐요. 다행입니다. 좀 말라 보이죠? 얘가 먹던 밥자리가 원래 집으로 들어가네요. 얘가 먹던 밥자리가 있다가 없다가 막 계속 그랬거든요. 사라지기도 하고 다시 놓이기도 하고 막 그랬던 데라 영양이 많이 부족할 거예요. 이쪽에서 자리 잡아서 정말 다행입니다. 이쪽 집사님도 매일 오시니까 밥이 부족하지는 않을 거예요. 원래 제가 다니던 길 말고 길 건너 편인데 이쪽엔 챙기는 분이 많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렇게 누가 봐도 집이랑 급식소입니다. 집이랑 급식소고, 이제 여기를 챙겨주시는 분이 아마 여기 밥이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챙기는 아이가 안 보이네. 개냥이 하나 있는데 <laughs> 치킨, 여기 호프집이고, 이제 여기는 처음 봤는데 미용실 헤어샵인데 여기도 이제 애들 먹으라고 이렇게 해놓으셨네요. 캔도 주셨네. 지지야. 냐옹. 지켜주고 싶은 겨울집 잘 있습니다. 매화씨, 매화야, 밥그릇 비었네.
매화야. <laughs> 어, 밥 있구만. 야, 밥 있는데 왜? <laughs> 추루 줄까? 추루 하나 줄게. 매화 먹으라고 닭가슴살이랑 추루 좀 짜줬습니다. 밥이 있네요. <laughs> 매화야, 와서 먹어. 매화 먹어라. 너 좋아하는 추루. 매화야. 응? 먹고 있는 거야? 쭈니인가? 새끼인가? 시커매서 모르겠네. 응? 거기 모여 있었어? <laughs> 귀요미들. 삐용이네? <laughs> 삐용아! 삐용아! 응. 삐용아! 사료 많이 있구만. <laughs> 알았어. 사료는 아직 많이 있습니다. 여기도 조금 있고. 알았어. 그래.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리세요. 삐용 먹어. 삐용 드세요. 먹어. 이 고등어다. <laughs> 작은 고등어야? 작은 고등어도 하나 먹어라. 밥이야. 밥이야. 애기 괴롭히지 마. 바비씨. 너 상처가, 뭐, 귀 뒤에 상처가 심하네? 에이, 아이고, 털 다 뜯겼네. 바비, 누구랑 싸웠어, 또? 어? 큰 호랭인가? 아저씨 보고 냠 하는 거야, 냠냠. 아까 작은 호랭이 있었는데. 아까 작은 호랭이 먹다가 밥이 와갖고 먹다가 도망갔네. 큰 호랭이, 큰 호랭이 나와서 먹어라. 여기 먹으라고 두 개만 놔뒀습니다.
맛나게 밥 먹고 있네? 매화가 아니네? 누구지? 어구리인가? 이쪽에 고등어가 있었나? 얼굴이 좀 어구리 같은데? 맛있어? <laughs> 어구리 맞구나? 어구리 많이 먹어라. 매화야. 매화 맞아? 자리가 매화 자리인데? 매화야. 비 와갖고 먹을 거 없겠다. 매화 먹을 거 좀만 준비해줬습니다. 매화야, 일로와. 밥 먹어. 매화씨 먹고 자. 귀여워. 갈게. 어떤 손님이 식사를 하고 계신가? 흰둥인가? <laughs> 많이 먹어라. 배고프겠다. 흰둥이구나. 먹어라, 먹어. 어디 가요? 노랭아. 노랭. <laughs> 노랭, 노랭. 어디 갔어요? 노랭. 응? 노랭. 어딜 그렇게 헤매고 있어? 응? 밥 먹었어? 기다리는 노랭이 먹을 거? 닭가슴살 좀 뻐개졌습니다. <laughs> 노랭, 치즈 노랭이. 노랭이, 먹어. 갈게. 먹어. 다시 간다. 냠냠. 먹어. 갈게. 먹어. 갈게. 유미는 그냥 밥만 먹고 집으로 쏙 들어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밥, 집, 밥, 집 그런 것 같습니다. 컨디션 많이 좋아졌나? 사료 잘 먹네요. 다행이다. 물도 많이 먹고, 아이고, 사료 다 먹었네? 몇 알 남았습니다. 배고프겠다. 얼른 채워줄게요.
누나랑 진초랑 애들은 안 오는데 또 뭐 배고프면 와서 먹겠죠? 이만 해놓고 한번 정리하고 가겠습니다. 너 집에서 안 자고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? <laughs> 고양 고양 거기서 그러고 있어. 농비야, 농비야, 쉬했어? <laughs> 거기 구덩이에다 쉬했어? 농비야, 왜 그러고 있어? 응? 어디다 줘? 농비. <laughs> 잠깐만, 봉다리에다 해갖고 올려놨습니다. 농비야, 농비씨 드셔요. <laughs> 갈게. 먹어. 농비야 먹어. 거기 안전하다. 사람들 안 올라가는 데라. 갈게. 작은 호랭이네. 작은 호랭이 맞지? <laughs> 얼굴이 귀염귀염하고 작은 호랭이 맞네. 너 주라고? 사료 많이 있구만.
하거든 그러면은
어딨어? 일로와.
그렇게 예뻐 해준디 내란디 길이 내가도 돼요.
어디 갔냐? 먹어라. 응. 가서 먹어라.
나는
먹어라.
앞에.
제니 맛난 거 먹네. 나는 그거 못 사주는데 비싸갖고. <laughs> 하나씩 밑에 들어가 있어. <laughs> 귀요미들. 안녕. 안녕. 제플린. <laughs> 제플린. 제플린 먹으라고 두 개 놔뒀는데 집사님 오셔갖고 더 맛난 거 주고 가셔서 그거 먹고 있을 거예요. 지금 저쪽에서 <laughs> 먹고 있죠. 습식인가? 캔인가? 맛있는 거 주셨습니다. 낮집사님 만났는데 만날 때마다 바리바리 싸주셔가지고 애들 오늘 맛있는 거 먹일 수 있겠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애들 잘 먹을게요. 소영아. <laughs> 소영이. 왜 얼룩이만 보이지? 설이 자고 있나 보네. 설이야. 설이야.
서리씨, 아, 놀래라. <laughs> 너 그리 힘없이 누워있으면 놀래잖아. 네, 서리부터 챙기겠습니다. 서리 먹을 거 파우치랑 해줬습니다. 서리야. <laughs> 서리야. 안 먹는 척해도 어제 거 다 먹었더라. <laughs> 그 옆에 플라스틱, 뭐 플라스틱이 아니라 스티로폼 뜯지 말고 밥 먹어. 삼색아. 너네들은 저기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가자. 고등어. 고등어 치즈 여기 있었구나. 얼루가. 얼루가, 너는 나를 몇 번 봤는데도 아직도 도망가냐? 여기 치즈 봐봐. 도망 안 가잖아. <laughs> 가자. 가자, 가자. 너네 자리 가자. 가자, 가자. 누구야? 까망이야, 뭐야? 처음 보는 앤데? 어? 가슴살 좀 해줬습니다. 삼색아? 먹고? 고등어. 뒤에 누구야? 턱시도. <laughs> 턱시도. 너는 안 친하냐? 응, 고등어. 배고파요. 갈게. 먹어. 같이 먹어라. 응, 낑겨서 같이 먹어. 응? 응. 서리는 안 먹는 척 했지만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약간 구내염기가 아직 있네요. 그동안 괜찮았는데. 심하게 털지는 않는데. 서리야, 먹고 물 많이 먹어라.